원방까지는 없어요.
예? 원방은 또 나눠드릴 거예요. 이거랑 이제 원방도 나눠드릴, 나눠드릴게요. 원방. 자, 시작합시다. 두 개 남은 거 빨리 끝냅시다. 음, 십 번, 십이 번. 잠깐만요. 이거 분필 좀 가르쳐 줄게요. 네. 자, 십 번. 십 번부터 갑시다. 십 번.
어, 얘는 별거 없어요. A가 뭐 이 마이너스 이고 B가 사 사래. 그죠? B가 사 사. 이렇게. 삼 에이비가 이비씨니까 에이비 대 비씨가 에이비 대 비씨가 그냥 얘는 뭐냐면 어, 이 대 삼이다라고 쓰면 이 대 삼이다. 그래서 내항의 곱이 외항의 곱 같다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그냥 찍어. 이렇게 대충 찍어요. A가 이 마이너스 이고 B가 사 사다. 이렇게 딱 되면 돼. B가 사 사. 사 사 이렇게. 자, 했을 때 뭐 에이비의 길이하고 이 대 삼이니까 비씨가 그러니까 당연히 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쓱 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뭐 다른 색깔로 쓴다고 치면 이렇게 돼서 그럼 얘가 이 케이가 되고 얘를 삼 케이라고 봤을 때 이쪽에 있는 C가 될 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간단하게. 그럼 그냥 이제는 약간 좀 조건 반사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어. 이렇게 쓱 만들어요. 그러면은 여기 이고 여기 사니까 이고 마이너스 이고 사니까 여기 육이면 이 대 삼이니까 여기 삼이고 여기 구가 되겠죠. 이렇게. 그렇잖아. 그럼 X 방향으로 삼만큼 Y 방향으로 구만큼 가니까 그럼 얘가 사 사였으니까 이쪽은 칠 십삼이 되겠지. 칠 십삼 이렇게.
쉽네.
어, 그죠. 별거 없어요. 어, 그러니까 꼭 내분점, 외분점을 뭐 써야 될 때가 있긴 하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그냥 기하적으로 끝내면 돼요. 이게 제일 간단해. 그래서 그 점을 볼 때 이렇게 보는 거. 거의 내분점, 외분점을 잘 안 쓰긴 해요, 나는. 생각보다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건 반대쪽에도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지. 비씨가 이렇게 이 대 삼이니까 이렇게 해서 얘가 삼 케이가 될 거니까 그럼 반대로 얘는 뭐냐면 이쪽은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쓱 가가지고 그럼 이만큼은 K만 있으면 되겠네. 삼 케이가 되니까. 그러면 얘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건 X축, Y축 방향으로 평행하게 가는 거니까 일 대 이니까 일, 이, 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럼 왼쪽으로 한 칸, 아래쪽으로 세 칸이니까 일 마이너스 오. 그럼 끝난 거죠. 두 개. 그래서 C가 될 수 있는 건 이렇게 두 개가 된다라고 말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크게 뭐 무리한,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엄청 무리는 아닐 거야 이거는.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 방식을 알고 있어야 문제를 풀 때 조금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십이로 갑시다. 십이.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있고 크거나 같고 지엑스가 있고요. 또 크거나 같고 이쪽은 에프엑스가 항상 성립한다. 에프엑스 항상 성립한다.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해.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냥 부등식을 풀려고 본다면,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그냥 풀려고 보면 할 수는 있겠지. 근데 뭐 이거 가지고 뭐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얘는 빼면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건데 그냥 이런 거야. 그냥 이렇게 쓱 가요. 가장 밑에 있는 건 이제 이 엑스 빼기 삼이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쓱 갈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엔 얘가 이분의 삼이 되는 그런 느낌이 되겠지. 그럼 얘가 이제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면 얘는 축이 x equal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집어넣으면 뭔가 어떤 그 음수값이 나오겠죠. 여기 이게 일이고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지 않을까 싶어요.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게 맨 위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릴 수 있는 걸 먼저 그려놓고 생각해봤더니 이렇게 됐다! 라는 이, 이야기야. 근데 흉악하게 자 지엑스가 있는데 지엑스 딱 정, 가운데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얘가 a 쓰고 절대값 x 플러스 일 플러스 b야. 그러니까 얘는 이거죠. 마이너스 일, b에서 꺾여. 꺾이는데 그러니까 a하고 마이너스 a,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을 거야. 마이너스 일, b니까 뭐 이쯤 어딘가 꺾여야 되겠지. 근데 약간 좀 애매한 게 이 차함수는 정확히 대칭성을 띠고 있는데 약간 틀어져 있어. 그렇잖아. 그럼 a가 약간 되게 쪼매난 놈이야. a가 쪼매난 놈이라고 치면 으 가고 으 가겠죠. 이 노란색보다 밑에 있는 거 있죠. 돼, 안 돼? 안 되죠. 기울기가 다르면 어쨌든 한 번은 뭐 할 수밖에 없다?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야. 돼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뭐 하는 게 기준이 돼야 되냐면 이쪽에는 이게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이런 느낌이 되겠죠. 요렇게 똑같이 무슨 행하게 가야 돼? 평행하게 이렇게. 이쪽이 평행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평행하게 이렇게. 돼요? 평행하게 가야 얘가 안 만날 거 아니야. 그래야지 이게 맨 밑에 있어. 있죠? 이 이 엑스 빼기 삼 노란색이 맨 밑에 있어. 노란색. 여기는 그 곡선. 그래야지 이렇게 되지. 약간 틀어지면 무조건 만난다니까 이렇게? 만나니까 안 돼. 그럼 무조건 평행하게 돼야 돼. 그러니까 특이한 경우가 답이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되게 일반적인 경우가 답인 경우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조건들을 본다라고 쳤을 때 특이한 경우가 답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러므로 a는 이다 정도라고 먼저 써두고 시-, 출발하면 된다는 이야기죠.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 좀 틀어져 있어. 이렇게 틀어져 있어. 그럼 이제 얘는 이제 노란색은 끝났어. 이제 필요 없어요. 자, 여기 있는 흰색 그래프가 있는데 이쪽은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대칭축이 지금 얘는 마이너스 일인 놈이야. 마이너스 일인 놈. 자, 그래서 꺾이는데, 그러니까 지금 기울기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누구랑 먼저 만나냐가 중요해. 그러니까 여, 얘를 가지고 어차피 얘가 정확하게 지금 이라고 고정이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비에서 꺾이는 점이 생겨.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비라는 게 여기에 있는 이 직선 위에 어딘가 존재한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저, 밑, 저 밑에 있으면 안 만나겠지. 이렇게 만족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점점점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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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누구랑 먼저 만날까? 자, 오른쪽이랑 나중에 만날까? 왼쪽이랑 먼저 만날까?
둘 다 맞아요.
어, 둘 다 맞죠? 왼쪽이랑 먼저 만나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내가 계속 얘기하겠지만 고일 때부터 고삼 때까지 이제 뭔가 어떤 그래프의 기준을 본다면 기준은 뭐 할 때가 기준이야? 접할 때야. 그래서 니네가 모르는 문제가 나오잖아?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떤 그래프가 나왔다? 접할 때가 답인 경우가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될 거예요. 못해도 그냥 거의, 거의 얘는 걔는 답이야. 특징이 되니까, 특징되는 점이니까. 그러니까 딱 얘가 어떤 식이냐면 이게 접할 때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여기 밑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 요딴 식으로 있겠지, 다시 말하면. 그럼 정확하게 지금 이쪽엔 이 상황을 만족하는 상태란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게 노란색 아까 그 직선이었고 이게 곡선이었고 이게 지금 가운데 있는 지엑스가 되기 때문에 정확히 여기서 이 이엑스 빼기 삼이 가장 밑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그 지엑스가 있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있는 이런 형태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럼 결론은 답은 뭐냐면 여기랑 여기랑 접할 때가 되니까 이쪽에 있는 이 직선 같은 경우는 뭐냐면 자, 여기에서 원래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간다는 건 플러스로 나오는 건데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에 있는 거니까 부호가 바뀌는 거잖아. 그렇잖아요? 부호가 바뀌니까. 근데 이쪽에 부호가 바뀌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 플러스 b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그냥 얼마야 이거? 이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얘네 둘이 접할 때를 가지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이거 두 개를 연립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쓰면 이엑스 제곱 육 엑스에 뭐 이거 이엑스 더하니까 팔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니까 삼, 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이퀄 영이라고 했을 때 접하는 거니까 이쪽은 판별식이 영이다. 그래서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거 이퀄 영이 되는 거니까 이쪽은 십 빼기, 아, 십 플러스 이비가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므로 b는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되는 거죠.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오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건 뭐냐면 이쪽은 사 더하기 이십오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기준은 접할 때다. 그러니까 이게 거의 답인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프를 가지고 해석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을 거니까 뭐 그 정도로 기억해 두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다. 교재. 교재.
그, 그 그런 거 합시다. 자수합시다. 나는 교재를 안 했다. 없죠? 없죠? 대기. 질문.
백육십오,
백육십오.
백칠십, 백칠십, 오, 구,
또 백칠십 번? 구? 어, 네.
백팔십오,
백팔십오.
백칠십사,
백칠십삼.
백칠십육,
백칠십육.
백칠십일이요.
오. 또
백팔십일,
백팔십이.
백팔십일, 백팔십이, 백팔십삼.
백팔십삼,
백팔십오, 백팔십오,
네? 백팔십오, 백팔십구.
백팔십구,
어, 여기 있어. 아, 다행이다. 어, 씨.
아니,
어, 다행이다. 어, 아, 빨리 해, 진짜. 어, 씨.
하나만 더 해도 돼요?
아, 어, 해, 해. 두 개 해도 돼.
팔십사요.
어?
팔십.
팔십사? 알았어요. 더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아, 그냥 말이 그런 거지. 뭐 진짜 모르는 거 있으면 다 하세요.
일, 이, 삼, 사, 오,
어, 다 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칠십칠?
백칠십, 아, 칠십이요, 칠십.
알았습니다. 백칠, 아, 백칠십.
오, 일, 이, 삼.
오씨. 오, 오. 자, 어, 빨리 갑시다. 음. 아, 그래도 오늘은 집합이니까 빨리 끝나지 않을까? 아니, 빨리 끝난다는 게 뭐 이렇게 그 수업이 빨리 끝난다는 게 아니라 한 삼십 분이면 끝나지 않을까 싶다는 얘기죠. 그 개념이. 자, 오늘은 숙제가 별로 없을 거니까. 내일도 주간지 줄게요. 주간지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말했지만 선택해서 푸세요. 그리고 뒤에 해설도 있으니까 어, 삼십 개면 되죠? 아니, 근데 속으로 약간 그 생각을 했어요. 풀긴 하니? 라는 생각이 가끔 들긴 하거든요.
근데 이 지금 교재가 너무 어려워.
그죠? 너무 어려워요? 아, 근데
오늘 고민하다가 시간이 다
괜찮아요. 그냥 그거는 나중에라도 보세요. 음, 나중에 도움이 될 거야, 그건. 그래서 그거는 그냥 뭐 꼭 지금 아니더라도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그럼 이제 시작합시다. 백, 백, 백육십오, 백육십오. 중학교 이 학년 때 키가 백육십오였던 것 같은데. 백육십오. 자, 어, 이거가 그 이게 있거든요. 그렇게 얘도 그냥 외우세요. 이것도 딱 그 중, 얘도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때만 기억하시고 잊어버리시면 돼요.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는 게 있어요. 아폴로니우스. 수능이 안 나와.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얘는 중간고사 때, 아, 기말고사 때만 기억하시고 잊어버리시면 되거든요.
그러다가 나오면
어? 그러다 나오면 어떡하냐고요? 어, 내 뒤통수 때리세요. 괜찮아. 내가 이십, 야, 내가 십몇 년 동안 강사를 했는데 한 번도 안 나왔는데 그게 나오면 좀 그렇지 않니? 그러니까 <laughs> 내신 때 빼곤 나올 일이 없어. 어, 그러니까 필요가 없어요. 자, A가 마이너스 사 콤마 영, B가 팔 콤마 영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정, 두 정점, 두 정점. 두 정점으로부터 일정한 비율, 비율로 떨어진 점들의 모임. 점들의 모임, 점들의 자취. 얘라고 쓰면 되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M 대 N인데 M하고 N이 같을 때 있잖아. 같을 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 대 일이겠죠. M하고 N이 같으면 일 대 일일 때랑 일 대 일이 아닐 때로 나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러면 얘는 이, 똑같을 때는 수직 이등분 선이야. 음, 이게 아폴로니우스 원이야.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M 대 N 이렇게 똑같으면 일 대 일이니까 수직 이등분선이에요. 똑같이 떨어진 거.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수직 이등분선 이미 했고, 그 아폴로니우스 원 같은 경우는 뭐냐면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 이렇게 있어. 마이너스 사 콤마 영. 그 다음에 팔 콤마 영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우세요. 얘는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뭐냐면 그 이 대 일로 내분하는 거래. 거리의 비가 이 대 일. 거리의 일정한 거리의 비. 그럼 이 대 일이니까 이렇게 이 대 일도 있겠지. 이렇게 여기 이 케이고 여기 K 이렇게 있겠죠. 근데 이렇게 이 대 이렇게 일도 있을 거고요. 이렇게 이 대 이렇게 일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심지어 이렇게 이 대 이렇게 일도 있을 거란 얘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점들을 다 모아두면 뭐가 될 거냐면, 자, 분명히 지금 얘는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고요. 이쪽은 뭐냐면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 돼서요. 그냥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생겨. 이렇게. 그 자취는 원이야. 어, 그래서 외워 그냥. 뭐 얘는 뭐 한 번밖에 안 나오니까 딱히 뭐 문제 나와도 한 문제 나와요. 한 문제. 그러니까 크게 뭐 볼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외우시는 게 그냥 편해 그냥. 그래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럼 이 대 일로 이렇게 가니까 여기는 뭐 이거지. 얘는 뭐 사 콤마 영이 되겠죠. 이쪽 사 콤마 영. 그럼 이 대 일로 외분한다는 건 뭐냐면 이쪽은 일 대 일 내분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이 대 여기 일이니까 이 길이 여기는 이렇게 나누면 요 길이랑 저 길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간 만큼 더 가면 되니까 어, 십이만큼 가면 되니까 이쪽은 이십 콤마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끝이야. 그래서 중심이 중심이 지금 얘는 얘랑 얘랑 중점이니까 십이 콤마 영이 되고요. 반지름 길이가 팔짜리 어떤 원이 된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그냥 외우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뒤에 문제를 확실하게 보셔야 됩니다. 뒤에 문제를 뒤에 문제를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자, 어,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이야. 뻔질나게 볼 거. 고일 때도 볼 거고 고이 때도 볼 거고 고삼 때도 볼 거예요. 넓이의 최대값. 최대, 최소 이거야.
이렇게 딱 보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이쪽은 그냥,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뭔가 어떤 게 고정이 될 거거든. 그러니까 변이 고정이야. 변 고정. 뭔가 하나의 변이 고정이 될 거기 때문에 어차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쓸 거니까 이쪽은 그냥 어, 높이의 최대와 최소를 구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높이의 최대 최소. 요거. 얘는 거의 시험 문제 나올 거예요. 이런 거는 꼭 이 문제가 아니라도. 결국.